아이와 공부하기 전 미리 보고 점검해 보세요. 엄마표수학 코칭 가이드 하세맘의 수공하세. 안녕하세요. 하세맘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자릿값의 원리와 자릿값에 맞게 수를 읽고 쓰는 방법에 대해 알려드릴게요. 자릿값 개념은 인도의 셈틀과 중국의 주판에서 비롯되었다고 합니다. 우리나라는 수를 읽을 때와 쓸 때 자릿값을 끊어주는 방식이 각기 다른데요. 한국은 1882년 미국과 맺은 조미수호통상조약에서 처음으로 아라비아 숫자를 사용하였다고 합니다. 통상조약 이후 숫자를 쓸 때는 서양처럼 세 마디마다 쉼표를 찍고 읽을 때는 중국의 영향을 받은 기존의 방법대로 네 자리씩 끊어 읽고 있습니다. 하지만 교과서에서는 소수점과 혼동될 수 있어 쉼표를 쓰지 않고 있습니다. 여기서 하세맘이 하나 더 짚어드리자면 앞으로 수학에서 읽기는 한글로 표현하고 쓰기는 숫자로 표현하도록 합니다. 초등학생일 때는 큰 수가 별 필요 없어 보이기도 하지만 생활 속에서 많이 쓰이고 접하기 때문에 정확히 이해하고 사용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자릿값의 규칙을 정확히 이해하려면 쉽게 읽고 쓸 수 있게 됩니다. 소수점을 기준으로 자연수 자리, 소수 자리로 구분되고 수를 쓸 때는 자릿값을 쓰진 않지만 읽을 때는 자릿값을 읽어주어야 수의 의미를 정확하게 전달할 수 있습니다. 단, 소수는 자릿값은 있지만 읽을 때는 숫자만 읽습니다. 아이가 자릿값의 규칙을 이해하고 올바르게 사용할 수 있을 때까지는 충분한 연습을 해 주셔야 합니다. 자릿값은 두 가지 방법으로 표현되어 문제를 해결하도록 하는데 한 자릿수는 1의 자리, 두 자릿수는 10의 자리, 세 자릿수는 100의 자리, 네 자릿수는 1000의 자리, 다섯 자릿수는 만의 자리, 이와 같은 규칙이 적용되는 것을 아이에게 설명하고 이해시켜 주셔야만 합니다. 다음 예제는 46,375를 각 자릿값에 해당하는 숫자와 수로 구별할 수 있는가를 알아보는 유형인데요. 이 문제는 아이들이 실수가 잦은 문제입니다. 수와 숫자의 차이를 올바르게 이해하고 있어야 실수 없이 풀어낼 수 있으니 첫 번째 시간에서 배운 수와 숫자의 구별법을 문제풀이 전 질문하고 되짚어보는 것이 좋겠죠?
두 번째 유형도 앞에서 본 자릿값에 해당하는 숫자와 수로 구별하여 쓰도록 하는 문제 유형입니다. 세 번째는 제시된 수에서 숫자 5가 위치하는 자릿수를 비교하는 문제인데요. 수와 숫자를 구별하거나 크기를 비교하는 문제들은 1학년에서 4학년까지 꾸준히 나오는 문제 유형입니다. 첫 단추를 잘 맞춰서 옷을 다시 고쳐 입는 일이 생기지 않도록 숫자와 수의 차이점을 꼭 짚어주시길 바랍니다. 수는 의미를 가지고 숫자는 문자라는 것 꼭 기억하시면서 다음 장으로 넘어가 볼게요. 수를 세는 단위를 표로 나타내 보았는데요. 교과서에서는 큰 수를 조의 자리까지만 배우고 있지만 수업을 하다 보면 아이들이 조보다 더 큰 수도 있어요? 라는 질문을 자주 하곤 합니다. 그 질문에 수는 끝없이 계속 커지고 셀 수 있지만 일반적으로 우리는 조나 경까지만 거의 사용한다고 저는 알려주는데요. 아이가 더 큰 수를 궁금해한다면 인터넷에서 함께 검색하는 방법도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수를 세는 단위 중 자주 사용하게 되는 만, 억, 조는 자리의 개수를 암기하게 해주시는 것이 좋습니다. 1만은 0이 4개, 1억은 0이 8개, 1조는 0이 12개. 이런 식으로 기본 자릿값의 개수를 암기하게 해주시고 문제를 풀 때 적용할 수 있도록 해주세요. 자릿값은 소수점을 기준으로 오른쪽으로 한 자리씩 옮겨갈 때마다 10배, 100배, 1000배가 되고 왼쪽으로 한 자리씩 옮겨갈 때마다 10분의 1, 100분의 1, 1000분의 1배가 됩니다. 이 개념은 단위 환산 문제에서 자주 적용되니 완벽하게 숙지될 때까지 매일 조금씩 연습할 수 있도록 해주세요. 자, 엄마표 수학 공부 정리해 볼게요. 오늘은 자릿값의 원리에 대해 알아보았습니다. 자연수는 1의 자리부터 차례대로 4자리씩 만, 억, 조 단위로 끊어 읽고 소수는 자릿값은 있지만 읽을 때는 숫자로만 읽습니다. 그리고 기본적인 수를 세는 단위는 암기하자고 말씀드렸었죠. 1만은 0이 4개, 1억은 0이 8개, 1조는 0이 12개 잊지 말고 활용해 주세요. 다음 시간에는 자릿값의 원리를 활용한 문제를 살펴보고 함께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영상이 도움되셨다면 좋아요, 구독 눌러주세요. 하세맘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